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월 십이일 금요일 넘치는 우리교회 매일 묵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신명기 이십칠 장 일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어, 이제 지금까지 이렇게 묵상해온 본문과 오늘 본문은 조금, 어, 관점이 다릅니다. 관점이 다르다기보다 시점이 다르다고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지금까지는, 어, 이스라엘 백성들 이렇게 지켜라 하는 것들을 이야기했다면, 이제 오늘 이십칠 장에 나오는 말씀에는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이, 이겁니다. 그러니까 들어가거든 이렇게 해라 라고 하는 어떤 의식, 어떤 뭐 기념식 이런 것들을 이야기해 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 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가 요단을 건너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는 날에 큰 돌을 세우고 석회를 바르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큰 돌을 세우고 석회를 바르고 어떤 의식을 행하라 라고 얘기합니다. 언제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땅을, 땅에 들어가게 될 때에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그 땅에 들어가게 될 때에 큰 돌에다가 석회, 오늘날 말하면 이제 뭐, 뭐 시멘트 같은 거겠죠. 뭐 진흙이나 이런 거, 이런 것들을 발라, 발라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지금까지는 너희 하나님 백성으로 이렇게 살아라 라고 이야기를 해주다가 오늘 이십칠 장에 어, 그런데 너희들 요단강에 건너가면 요런 의식을 좀 행해야 돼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겁니다. 어, 이 의식에 굳이 이름을, 이름을 붙이자면 복과 저주를 선포하는 의식, 이 정도 아마 될 겁니다. 복과 저주를 선포하는 의식을 행해라 라고 이렇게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야기를 해주는 것이죠. 요단강을 건너가서 에발산이 있고 그림, 그리심산이 있는데 이 두 산이 서로 마주보고 있는 산이라고 저번에 우리가 한번 사진 한번 보여드렸죠. 그 에발산과 그리심산에 서서 복과 저주를 선포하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어, 여기 보면, 어, 십이 절에 보면 너희가 요단을 건넌 후에, 어, 시므온과 레위와 유다와 잇사갈과 요셉과 베냐민, 베냐민은 백성을 축복하기 위하여 그리심산에 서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그 이 여섯 지파는 그리심산에 서고, 또, 어, 십삼 절에요. 르우벤과 갓과 아셀과 스불론과 단과 납달리는, 어, 저주하기 위하여 에발산에 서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섯 지파는 그리심산에 서고 여섯 지파는 에발산에 서고, 그래서 그리심산에 서, 서 있는 그 지파들은 어, 복을 선포하는 거고요. 에발산에 있는 이 백성들은 저주를 선포하는 겁니다. 여러분이 잘못 생각하셔서 아, 그리심산에 있는 사람들은 복을 받는 거고 에발산에 있는 사람들은 저주를 받는 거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둘을 나누어서 한쪽은 백성을 위하여 복을 선포하고 한쪽은 백성을 위하여 저주를 선포하는 것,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어, 복을 선포하는 일이야 얼마든지 백성을 위하는 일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데, 저주를 행하는 것까지 복수를, 어, 저주를 행하는 것까지 백성을 위하는 것이구나 라고 하는 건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할 일입니다. 저주를 행하고 저주를 선포하고 저주를 말하는, 말하면 우리가 다 나쁜 것이고 옳지 않은 것이라고 얘기하지만, 저주를 선포해서 그 저주에 해당되는 일들을 하지 않도록 하는 것, 그것이 백성을 위한, 어, 이 에발산에서 저주를 선포하는 사람들의 마음이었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니까 그리심산에서 복이 선포되어지고 에발산에서 저주가 선포되어지는데, 복에 관한 이야기도 나오지만 저주에 관한 이야기들이 훨씬 더 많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그 큰 돌에다가 석회를 발라서 그것을 기념하, 기억하기 위해서 이 쓰는 그 내용도 저주에 관한 것들이 훨씬 더 많다라는 겁니다. 예를 들면요, 어, 십오 절에 장색의 손으로 조각하였거나 부어 만든 우상은 여호와께 가증하니 그것을 만들어 은밀히 세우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요 할 것이요, 어, 백, 모든 백성은 응답하여 말하되 아멘 할지니라 라고 이렇게 말씀입니다. 장색이 뭐냐면, 어, 그러니까는 그 뭐랄까 조각가 혹은 뭐 무슨 그 우상을 만드는 사람, 이런, 이런 사람을 말하는 거예요. 그 장색이라는 그 사람들이, 그 조각가나 이런 사람들이, 어, 조각을 해서라든가 혹은 뭔가 뭘 부어서라든가 이렇게, 어, 은밀하게, 은밀하게 우상을 만들거나 이렇게 하게 되면 하나님 앞에 저주를 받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 모든 백성이 그 저주를 듣고 뭐라고 했냐면 아멘 이렇게, 어, 응답하라 라는 겁니다. 어, 우리 교회에서 설교를 하거나 이렇게 뭐 강의를 하거나 그럼 뭐 합니까? 어, 축복 있을, 있기를 바랍니다 라고 하면 다 아멘 하잖아요. 저주가 있기를 바랍니다 이럴 때 아멘 하는 사람이 있어요? 아무도 없어요. 그런데 복이 선포되어질 때도 아멘 하지만 저주가 선포되어지는 일에도 아멘 하라고 이야기하고 그것은 백성을 위한 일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제 이 십오 절 이하로 이십칠 절까지 모두 열두 개의 이런 내용의, 내용들이 나오거든요. 그걸 큰 돌에 기록을 하고 그것이 선포되어질 때 아멘 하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여러 가지 이런 그 쭉 나오는 이야기들은요, 주로 사람과 사람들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어, 지켜야 할 것들, 그 중요한 원리와 원칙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고 계십니다. 물론 하나님에 관한 것들도 없지는 않습니다. 그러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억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알아야 할 것은 위로는 하나님으로, 그리고 옆으로는 우리들의 이웃에 관한 것들을 기억하고 그 말씀대로 그 계명대로 살아야 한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런 생각해 봤어요. 복이 선포될 때 아멘 하는 건 나를 위한 거라는 걸 믿을 수 있겠는데, 저주가 선포되어질 때도 나를 위한 거라는 건 완전히 믿을 수가 없는데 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런데 저주가 선포되어지는 이유는 뭐냐면 그렇게 하지 말게 하기 위함이라는 겁니다. 얼마든지 그럴 수 있으니까, 얼마든지 그럴 가능성이 있으니까, 너희들이 들어가는 그 땅의 문화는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이렇게 하지 말아라, 이렇게 하지 말아라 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시면서 저주를 내리고 싶어서가 아니에요. 뭡니까? 복을 주고 싶어 하기 때문입니다. 저주를 내리고 싶어서 안달난 하나님이 아니라 복을 내려주고 싶어 하시는 하나님이신데, 우리가 복 있는 자리에 서지 않고 악한 자리에, 저주받는 자리에 설 것을 걱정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내용입니다. 잊어버리지 말라고, 기억하라고 큰 돌에 석회를 바르고 거기에 기록하여서 오고 다니는 모든 사람들이 볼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것, 이것이 복을 주시고자 하시는, 저주를 내리시기 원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 열두 개, 열두 개의 이 율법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야기해 주신 모든 율법이 다 마찬가지겠죠. 대표적으로 열두 개만 써놓고 이것만 지켜라가 아니라는 것이죠. 백성들에게 이 저주를 선포할 때 백성들은 그 저주의 말에 대해서 아멘으로 이렇게 응답하도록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멘이란 말이 무슨 뜻이에요? 네, 맞습니다. 동의합니다. 그렇겠습니다. 라는 의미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예를 들어 이런 겁니다. 십육 절에 그의 부모를 경홀히 여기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모든 어, 어, 그 백성들을 모아놓고 부모를 경홀히 여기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다 라고 선포를 하면 백성들이 거기에다 대고 아멘 이렇게 응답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내가 좋은 말씀, 내가 듣고 싶은 말씀, 내게 복을 주시는 말씀에만 응답하는 것이 아니라 내게 잘못을 깨닫게 하시는 말씀, 저주의 말씀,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하시는 그 모든 말씀에도 우리가 아멘 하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말씀을 읽을 때 혹은 묵상할 때 어떠세요? 어떤 말씀에 아멘하고 어떤 말씀을 기뻐 받으십니까? 어, 불편한 말씀, 어려운 말씀, 하기 싫은 말씀에 대해서는 눈 감고 모른 척 할 때 혹시 있지 않습니까? 음, 이게 여러분한테 하는 얘기가 아니라 사실 저한테 하는 얘기입니다. 저도 설교하기 어려운 것 있으면 아, 요건 안 했으면 좋겠다, 요건 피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해요, 안 해요? 어, 합니다. 어, 몰라서 못하는 경우는, 몰라서 못하는 경우는 공부를 해서, 어, 책을 봐서, 뭐 묵상을 해서 하면 되는데, 뻔히 알면서도 하기 싫은 말씀, 뻔히 알면서도 못하겠는 말씀이 있는 거죠. 왜요? 그걸 내가 못하기 때문에. 그렇게 말할 자신이 없기 때문에. 물론 자신 있다고 얘기하고 자신 없다고 이야기 못하고 그러면 안, 돼, 안 되지만, 저도, 저도 마음에 양심이라는 게 있는지라 또 이런 그, 이런 말씀, 어려운 말씀, 지키기 힘든 말씀, 이런 거 설교 본문이 되거나 또 묵상하게 되면, 아, 이 말씀을 너무 하기 싫다, 이 말씀 못하겠다 라고 하는 경우들이 있다라는 것이죠. 근데 하나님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저주가 선포되어지는 말씀일지라도 그것을 아멘으로 받고 그렇게 하지 않도록 사는 삶, 그렇게 하지 않도록 살아가기를 우리에게 원하시고 계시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가 말씀을 읽고 설교를 듣고 말씀을 묵상할 때 내가 기뻐하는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의 원하시는 말씀이 무엇인지 깨닫고 그 말씀대로 살고 그 말씀을 따라 살고 그 말씀을 지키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 우리들이 해야 될 일이라는 것을 오늘 본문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어, 어떻게 하실 겁니까? 어, 복이 되는 말씀에만 아멘 하실 거예요? 아니면 저주가 선포되어지는 말씀에도 아멘하고 그 일들을 하지 않기 위해서 애쓰실 겁니까? 어, 복이든 저주든 하나님 말씀이 선포되어지면 우리가 아멘하고요. 복은 받고 저주는 하지 않, 않으려고 애쓰는 삶, 그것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저 여러분 모두가 이 말씀대로 아멘하면서 살아가는, 그래서 복을 누리고 저주는 피해, 피하는 그런 은혜를 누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복이 선포되어지고 저주가 선포되어집니다. 복은 받고 싶어하지만 저주는 받고, 어, 받기 싫어합니다. 저주를 주시는 목적은 우리를, 우리에게 저주를 내리시기 위해서가 아니라 저주의 길을 피하라고 말씀, 말씀하심을 우리가 오늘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니 어떤 말씀이든지 아멘하며 지키시라, 지키라고 하신 명령에, 계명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힘으로는 계명을 지킬 만한 능력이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성령의 인도하심이 우리로 하여금 말씀을 따라 살 수 있게 하오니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겨주시고 성령의 충만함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여러분 이 말씀 잘 순종하고 잘 지키면서요, 하나님께 복을 받고 저주를 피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